최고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양당의 정책위의장이 참여하는 민생 공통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협의체가 출범합니다. 지난 여야 대표 회담에서 하기로 했던 그 결실이 오늘 시작하는 겁니다. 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국민을 위한 민생 정책은 차질 없이 속도감 있게 진행되어야 하죠. 음, 우리 국민의힘은 민생정당이고 실용정당입니다. 책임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세한 말씀은 이따가 정책위장이 해주실 것 같습니다. 금투세 관련해서 또 한 말씀 드립니다. 계속 미루고 더불어민주당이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미루고 있는데요. 그렇게 더불어민주당이 미루는 동안 한국 증시와 투자자들은 골병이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까? 싶습니다. 음, 혹시 더불어민주당이 금투세를 이렇게 미루고 미루고 어, 민심에 역행하면서 미루고 있는 것이 민노총 등의 단체의 눈치를 보는 것은 아닙니까? 장외투쟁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금투세 미루는 걸로 민노총 등의 눈치를 보고 비위를 맞추는 것 아닙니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과 투자자들의 눈치를 봐야 합니다. 그게 정상적인 정치죠. 여야의정협의체의 출범과 관련한 사항에 대해서도 말씀드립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이유를 대서든 좀 발을 빼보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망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적극적으로 이 여야의정협의체를 저희가 주장한 건 맞지만 사실 그 전에 박찬대 원내대표가 국회 연설에서 필요하다고 주장했던 겁니다. 지금 와서 왜 안 되는 이유를 찾지 말고 빨리 시작해야 할 이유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여야의정협의체의 출범에 협조해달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겨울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건강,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것은 정치에 누가 뭐래도 가장 우선해야 할 목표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세계에는 두 개의 전쟁이 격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개의 전쟁 모두 직간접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에 영향을 주고 있죠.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직접 참전한 것은 세계 평화를 위협하는 일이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겁니다. 우리 더불어, 더불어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북한의 참전을 강하게 규탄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한 가지만 질문을 하겠습니다. 과연 북한의 참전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북한의 참전과 관련한 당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어, 비판의 화살을 우리 정부와 국민의힘에 돌리고 있습니다. 뭐 이해합니다. 어, 야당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답해 주십시오. 북한의 참전에 대한 더불어민주당의 진짜 입장은 무엇입니까? 국민과 함께, 우리 국민의 힘과 함께 북한의 평화, 세계 평화를 해치는, 대한민국의 국익과 안보를 해치는 참전에 대한 규탄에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동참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어제 어, 청년들을 상대로 한 영면접, 그러니까 저희 지도부 일원 일부와 그리고 어, 우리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들이 청년들을 면접하는 것이 아니라 청년들로부터 면접받는 형식의 새로운 행사를 열었습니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는 청년 정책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당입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하는 정당이죠. 어, 우리는 청년의 삶에 정말 진심이고 청년의 삶을 개선하는 데 진심이기도 하지만 청년의 마음을 얻어야 이길 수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더더욱 청년의 마음을 얻고 청년의 삶을 개선시키는 청년 정책을 최우선에 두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특히 일자리와 주거, 자산 형성과 복지를 돕는 정책을 지금까지처럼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하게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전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온갖 막말과 갑질로 점철되었던 올해 국감이.